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발효, 부패에 대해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 사람은 A라는 사람은 뭐 괜찮은데 객관적으로 나와 안 맞는다. 내가 잘못됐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B라는 사람은 뭐 성실한 것 같고 그런데 이상하게 나랑은 안 맞아서 내가 저 사람을 만나면 너무 불편해. 내가 뭐 잘못됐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내가 잘못됐나? 내가 무슨 문제가 있나? 저 사람 별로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데 나랑은 왜 이렇게 코드가 안 맞지? 내가 잘못됐나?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제목을 발효, 부패로 나눠봤습니다. 발효식품이 있고 부패식품이 있죠. 이 공통점이 뭔가요? 발효식품과 부패식품은 그 식품에 이제 미생물이 작용해서 효소를 내서 인간에게 유용하고 인간에게 도움이 되면 발효식품이 될 것이고, 인간이 싫어하고 역겨워하고 도움이 되지 않으면 부패식품이 되는 거죠. 그 발효와 부패는 공통점은 미생물이 무럭무럭 자라서 발효식품이 되기도 하고 부패식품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효와 부패의 차이는 인간이 유익하게 쓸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발효식품이고, 인간에게 해롭고 도움이 안 되고 혐오하면 부패식품이 되는 거죠. 대표적인 발효식품이 뭐가 있나요? 김치죠. 김치. 김치 같은 경우에는 김치 유산균이 김치에서 무럭무럭 자라서 무럭무럭 <laughs> 자라서 김치를 발효식품으로 만들게 되는 거죠. 그 유산균이 그 lactic acid라는 유산이 이제 lactic acid죠. Lactic acid를 만드는 균을 lactic acid bacteria, 그래서 유산균이라고 하죠. 유산균은 김치도 만들 뿐 아니라 요거트도 만들죠. 그리고 그 소시지도 만듭니다. 치즈도 만들고 아주 유용한 그런 균들이죠. 그 유산균으로 발효가 되면 그 발효식품은 전 세계적으로 발효식품을 먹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김치처럼. 그 유산균만 발효식품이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된장 같은 경우에도 발효식품이죠. 근데 된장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가 자라요. 그래서 우리가 메주를 땅 띄우게 되면 하얀색 곰팡이가 혹은 파란색 곰팡이가 그 노란색을 띠는 그런 곰팡이가 쫙 자라게 되죠. 그게 이제 Aspergillus oryzae 같은 이런 균들인데, 이런 그 곰팡이들인데, 이런 곰팡이들이 자라서 품위를 높이고 콩의 어떤 영양을 막 분해해서 우리 인간에게 유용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발효식품을 만들게 됩니다. 근데 부패식품은 우리에게 혐오감을 주고 인간들이 싫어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하는 우리의 기준점으로 발효식품과 부패식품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발효식품 같은 사람이 있고 부패식품 같은 사람이 있는 것의 판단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판단하는 거죠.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좋아 보이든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성실하고 뛰어난 사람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기에 아, 이 사람은 발효식품 같은 사람이고 이 사람은 부패식품 같은 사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판단이 중요한 겁니다. 내 판단에 저 사람은 나와 안 맞다. 그러면 안 맞는 거예요. 그게 억지로 맞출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본인이 내가 뭐 잘못됐나? 그런 생각을 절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아니 무슨 말장난이야. 무슨 말장난이야. 발효면 발효고 부패면 부패지. 거기에 내 기준으로 발효식품 같은 사람, 부패식품 같은 사람을 나눈다는 게 말이 돼? 객관적으로 발효식품이 발효식품이고 객관적으로 부패식품은 부패식품인 거지. 그것을 자기 판단에 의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척도로 사람을 판단하는 게 맞냐? 틀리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에게 제가 항상 예를 드는 게 있는데요. 홍어회 예를 들어, 홍어회. 홍어회를요, 심지어 한국 사람도 처음에 먹으면 역겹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하지만 한 번, 두 번 먹고 나면 그 좀 특유의 <laughs> 그런 어떤 그런 중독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홍어회를 많은 분들이 드시는 분도 있고 한국 분 중에서도 홍어회를 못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미국 사람 혹은 서양 사람들에게 홍어회를 전혀 맛보지 못한 사람에게 고급 홍어회를 선물을 줬어요. 그러면 한 점 먹고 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아, 이거 부패됐네? 이거 부패식품 아니야? 부패됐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홍어회는 아주 고급의 발효식품인 거죠. 자, 그러면 그 서양인에게, 미국 사람에게 이거는 발효식품이고 몸에 좋기 때문에 계속 먹어, 먹어, 먹으란 말이야, <laughs> 뭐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합니다. 그 사람의 오랜 생활, 오랜 시간 동안의 어떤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가치관, 판단, 이런 것들에 의해서 본인 스스로 판단한 거예요. 아, 이 홍어회는 나에게는 부패식품 같다. 나는 먹기 싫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홍어회를 발효식품으로 너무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사람이 객관적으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나와 안 맞으면 가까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와 안 맞고 맞고 이런 거는요, 0.2초 만에 판단될 수 있습니다. 좀 시간을 두고 지내다 보면, 아, 이 사람이 나를 좀 불편하는구나. 내가 이 사람을 불편하는 것을 이 사람도 느끼겠지? 느낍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0.2초 만에, 아, 이 사람 나 좀 불편하는구나. 나 좀 조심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나에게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는구나. 이 사람하고는 나하고 코드가 맞구나. 이런 것들은 쉽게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준점을 항상 본인에게 두셔야 된다는 거죠. 본인 잘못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끼리끼리, 유유상종, 그 밥에 그 나물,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부패식품 같은 사람이다. 그러면 멀리하게 되는데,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대로의 어떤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서로서로 잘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문제가 많은 범죄자라도 그 친구들이 또 있고 서로서로 이해해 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객관적으로 괜찮은데 나와 안 맞는다. 그때 내가 뭐 잘못했나? 내가 뭐 잘못 생각하고 있나? 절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본인의 지금 오랜 시간 동안의 어떤 경험, 가치관, 생각 이런 것들이 토대가 되어서 내 스스로 사람을 판단하고 나한테 맞는 사람인지 나한테 코드 맞는 사람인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나와 코드가 맞지 않으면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해로운 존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효 부패, 부패 발효, 발효식품 같은 사람이 있고 나에게 부패식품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구분을 하고 그게 맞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잘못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